지하 이 층입니다. 올라갑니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은 어떤 차를 타고 지금 움직이냐면, 뭐 이거 크로노 이쪽 보면은 아시겠지만 카이엔입니다. 카이엔. 카이엔이고 주행 영상 이런 소감? 뭐 이런 거를 좀 찍어보려고요. 이 기록 남겨놓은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제 얼굴이 아, 아니고 동승, 그 조수석에서 동승하는 것처럼 딱 그 위치를 지금 잡아가지고 아마 영상 시청하시는데 더 걸리적거리는 게 없을 거예요. 보통 이렇게 대각선 쪽에다가 얼굴 카메라 거치하면 얼굴 나오잖아요. 이제 얼굴도 안 보이고 딱 동승하는 시각입니다. 그냥 동승하는 시각이고, 어, 간단하게 그냥 파주 쪽이나 한번 다녀올까 하고 있어요. 네, 파주 쪽이나 한번 다녀오고, 제가 그러니까 이 십칠 년식 카이엔이거든요, 제 차량이. 그리고 디젤이고, 뭐 제원도 막 이백육십 마력, 뭐, 뭐 이백오십팔 마력인가? 그러니까 막 되게 적잖아요. 그냥 뭐 이렇게 센 마력도 아니고 이 스펙도 아니고. 근데 분명히 앞으로 이 중고 거래를 다른 또 누군가 어떤 분들이 이제 이런 카이, 카이엔 디젤 모델을 살 거고, 분명 그, 그분들도 이제 리뷰를 찾아볼 것이고, 그 나중에, 나중, 나중에 구매하실 분들을 위한 그냥 참고 자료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거. 네. 그리고 제가 이 제 차량에 대해서 정말 이제 시간이 오래 지났음에도 꼭 제가 기록을 남겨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된 게 뭐냐면, 어, 이 구오팔 모델로 해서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는 디젤 모델로 정보가 없어요. 다 그냥 뭐 기껏해야 피에이에스엠 그 정도 들어간 이제 서스펜션 소감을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게 완전 다르거든요. 진짜 완전 다릅니다. 진짜 일반 피에이에스엠까지 들어간 서스펜션보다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는 이 모델, 모델이 그 제가 이제 타봤어요. 일반 피에이에스엠 들어가 있는 그냥 일반 카이엔 십오 년식 카이엔이고, 이게 친한 형이 이제 그 차량을 갖고 있어가지고 이제 종종 그것도 이제 타봤는데, 그분도 제 차를 타보고 그러니까 그분도 놀란 거야. 이 구오팔에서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는 이 디젤 모델을 본인도 처음 탄 거예요. 너무 다르니까 야, 이렇게 많이 다르구나 이제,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부분은 나만 알고 또 우-, 내 주변에 우리끼리만 알고 있는 게 아니고 이 영상을 좀 만들어서 이제 저도 컨텐츠 만들 겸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이 리뷰를 찾는 분들한테, 그러니까 구오팔 엠케이 투 기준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이제 찾는 분들한테는 분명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니면 나중에 에어 서스펜션에 대해서도 좀 어느 정도 좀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제 차량은 십칠 년식 디젤 카이엔입니다. 이게 마지막 국내에 들어온 모델이고요. 이 이후로 이제 폭스바겐 디젤 사태가 터지죠. 그러면서 이제, 이제 포르쉐에서는 디젤을 구경할 수가 없어요. 이제 이게 마지막 <laughs> 라인업에서 이게 이제 디젤 들어간 마지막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마 사 점인가? 사, 그 폭스바겐의 그 뭐야 페이튼에 들어간 그 디젤 모델도 들어간 게 있는데, 그거 말고는 그냥 삼 점 영에서는 이게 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네. 어, 일단 차량은 간단하게 이제 말씀드렸고, 네. 제가 이 차량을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짧게 타본 건 아니고 그래도 뭐 일 년 정도 어쨌든 소유했으니까 처음에 제가 이 카이엔을 타고 조금 놀란 게 어떤 거냐면, 이전에 제가 디스커버리 포를 탔었어요. 그러니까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포를 탔었는데, 저는 그 랜드로버 에어 서스펜션이 저는 저랑 맞다고 <laughs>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저는 이제 출렁출렁하면서 이제 그냥 부드러운 거, 전 그런 걸 되게 선호해요. 이제 정말 이게 삼십 대까지만 해도 제 자동차를 생각하는, 선택하는 기준에서 말도 안, 첫, 제일 제외 대상이거든요. 이게 무슨 차야, 씨, 이런 무슨 물침대가 무슨 차야, 이러, 이랬던 놈이 이제는 그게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편한 게 이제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다가 이제 어찌 어찌 카이엔이 좀, 그러니까 포르쉐 모델이 좀 필요했었어요. 제가 비엠더블유랑 포르쉐 코딩을 이제 좀 배우는 과정에서 이제 차, 차가 좀 필요했어가지고, 근데 그러다가 이제 그냥 만만한 게 일단은 카이엔이었는데, 그렇다고 아무거나 또 살 수는 없었어가지고 나름 옵션 공부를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구매 중점적으로 이제 봤던 게, 저는 무조건 이제 실내가 밝은 색을 선호해요. 베이지나 뭐 흰색, 뭐 이제 그런 그레이 시트 요, 요런 쪽으로 제가 선호하는데, 그래서 무조건 베이지 실내로, 실내로 찾았고, 두 번째가 에어 서스펜션 들어간 모델, 이 딱 두 가지만 봤어요 제가. 근데 이 딱 두 가지 보다가 계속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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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이제 지금 타는 이 모델을 이제 찾게 된 거죠. 저, 정말 잘 샀어요. 그래서 돈이 하나도 아, 아깝지 않고 정말 잘 사가지고, 그러면서 어쨌든 이제 이 카이엔을 처음 이제 딱 접하고 딱 이제 주행을 하는데, 에스유브이 맞아? 에스유브이에서 이런 운동 성능이 왜 나오지? <laughs> 약간 이런 거였어요. 이래서 포르쉐 포르쉐 하는구나. 근데 저는 이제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더라고요, 저한테는. 저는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랜드로버가 주는 좀 그런 푹신푹신한 어, 그런, 그런 이제, 어, 서스펜션 승차감을 제가 좋아하는데 이제 선호하게 됐는데, 포르쉐는 그게 아닌 거야. 아, 그래서 얘네는 에어 서스펜션을 넣, 넣으면서까지도 얘네들의 그 포르쉐 그 철학이 들어가는구나. 그러니까 보니까 카이엔, <clears throat> 카이엔 터보 순정이 아예 그냥 에어 서스펜션이더라고요. 그냥 카이엔 터보가.
그래서 아, 그런 이유를 알겠고, 일반 또 이 카이엔이 아니더라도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는 옵션이거나 모델이면 무조건 저는 그걸 선택하라고 하거든요, 주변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예전 같았으면은 우리 막 우리 메인터넌스나 나중에 뭐 비용, 수리 비용 생각하면 야 그거 에어 서스펜션 나가면 천만 원이야, 막 뭐, 뭐 몇백만 원이야 막 이러는데, 서비스 센터 들어가면은 비싼 건 사실이에요. 서비스 센터 들어가면 국산차도 사실 비쌉니다. 서비스 센터 들어가면 비싼데, 요즘에는 이제 그 일반 수입차 정비하는 곳에서도 이제 서드 파티, 이제 뭐 오이엠, 오이 이런 파츠들이 마-, 많이 이제 좀 공급도 받고, 또 에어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이제 rebuilt를 많이 하는 곳이 많이 늘어났어요. 정말 늘어난 것도 아니고 이제 마-, 너무 많아졌죠. 이제 너무 많아져가지고 거의 지금 한 개당 저렴하게 하는 곳은 한 삼십만 원 중반부터 이렇게 하는 데가 있고, 보통 한 사십만 원 초중반 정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개당. 그러면 한 대 했을 때 그냥 뭐 러프하게 그냥 이백만 원이라고 생각해도 그 이백만 원을 지불하고 내가 가져가는, 내가 얻는 이 승차감은 충분히 지불해도 괜찮은 금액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에어 서스펜션에 대한, 아, 이거 그 고장 나서 걱정해도 늦지 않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뭐 고장 나지도 않은 차를 먼저 막 그렇게 걱정하지 마시고, 요즘에 또 정비 유튜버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막 이렇게 또 연락하고 또 찾아가면 또 생각보다 또 그렇게 비싸진 않으니까. 그래서 저는 무조건 가-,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있는 모델이면 카이엔이 아니더라도 뭐 비엠더블유가 됐던 아니면 뭐 벤츠가 됐건 저는 무조건 추천입니다. 무조건. 이거 반박시 님 말이 맞음. 네. 아무튼 저는 무조건 추천합니다. 고급 라인에 괜히 에어 서스펜션 쓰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뭐 쓸데없이 쓰는 게 아니에요. 저는 제가 그래서 같은 에어 서스펜션인데 포르쉐가 또 세팅하면 또 이렇게 다르구나라는 걸 또 요번에 처음 본, 처음, 아니, 느낀 거죠. 그러니까 포르쉐가 세팅하면 에어 서스펜션도 아, 이렇게 좀 다를 수 있구나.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야, 이, 이거는 그냥 일반 서스펜션인 것 같은데 다 걸러줘요, 이 에어 서스펜, 에어 서스펜션이. 그래서 야, 진짜 진짜 좋다. <laughs> 정말 좋다. 저는 이제 그랬는데, 그래도 저는 제 허리나 <laughs> 제 몸 컨디션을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조금 더 부드럽고 이제 달리기에 중점을 초점을 둔 이 세팅이 아니고, 저는 아까 이게 시트 탓일 수도 있어요. 시트가 저는 좀 보는 게 전 딱, 딱딱하더라고요, 이 포르쉐 시트가. 그래서 아마 시트 영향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이게 장점이자 단점이에요. 네. 근데 에스유브이가 줄 수 있는 뭐 물론 뭐 비엠더블유에서 뭐 엑스포 엠, 뭐 엑스파이브 엠, 뭐 얘네, 얘네들도 있는데 뭐 카이엔도 터보 있잖아요. 카이엔도 터보 있고 뭐 지티에스도 다 있고 이런데 이건 디젤이란 말이에요. 디젤. 에어 서스펜션이랑 피이에스엠 들어갔다고 운동 성능이 완전 이렇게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 차가. 그, 그만큼 서스펜션이 중요합니다. 아무튼 전 이왕이면 중고 금액이면 또 이제 또 중고차 같은 경우는 이미 시세가 딱 정해져 있잖아요. 또 가끔 가다가 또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는데 또 시세도 또 괜찮아, 그런 차들도 있고, 그런 건 진짜 전 진짜 추천드립니다, 진짜로. 그리고 특히나 이 카이엔 엠케이, 이 구오팔 엠케이 투 이 요거는 십오 년식부터 십칠 년식까지 판매를 했어요. 그러니까 십오, 십육, 십칠 이렇게 딱 삼 년을 판매했는데, 이왕이면 한 삼백에서 한 사백 정도 세가 차이가 나긴 하는데, 이왕이면 무조건 십칠 년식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조건. 이거 무조건입니다. 이게 왜냐면 십칠 년식 마지막 이제 그 이 디젤 모델을 판매하면서 플래티넘 에디션이라는 모델로 다 판매했어요. 옵션을 많이 넣어주면서 이제 판매를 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이제 이거 인포테인먼트 있잖아요. 이, 이 앞에 피씨엠, 피씨엠이라고 하는데 이게 삼 점대 버전에서 이제 사 점대 버전으로 확 올라갔어요. 우리도 윈도우 보면은 윈도우 뭐 엑스피에서 뭐 세븐 가고 이렇게 확확 변하잖아요. 완전히 이렇게 막 뭐 똑같아요. 피씨엠 삼 점 영에, 그러니까 삼 점대 버전에서 사 점대 버전으로 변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딱 이때부터 차량 정보 이 지원해 주는 게 되게 커요. 되게 많아요. 뭐 핸들 각도부터 시작해서 뭐, 뭐 당연하겠지만 뭐 트립 이런 데이터 뭐 이런 것도 다 여기 나오고, 그러니까 한글화 돼 있어요. 한글화 돼 있고, 그냥 영, 그 전까지는 또 영문이에요. 이 피씨엠 삼 점 영은 또 영문인데 이건 이제 한글화 돼 있고, 다 그 요즘 차 타는, 요즘 포르쉐에서 많이 보던 그 화면 구성이에요. 그래서 이왕이면 무조건 십칠 년식을 구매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정말로. 이거 나중에 피씨엠 같은 경우는 바꿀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요즘에 좋아하고 많이 사용하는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피씨엠 포부터 지원됩니다. 이게 정식적으로 지원돼요. 물론 코딩을 좀 하긴 해야 되는데 애-, 애플 카플레이 같은 경우는 옵션으로 출고가 됐었어요. 당시에 십칠 년식부터는 애플 카플레이를 사십만 원인가 사십오만 원을 내면은 포르쉐 옵션으로 이제 아예 출고가 됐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게 그냥 정식으로 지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피씨엠 삼 점 영 같은 경우는 이, 이걸 다 뜯어야 돼요. 피씨엠을 다 뜯어가지고 이 보드를 한, 다시 또 심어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까다로워. 그것도 그렇다고 해서 빨라? 빠르지도 않아. 그러니까 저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하면 할 수 있는데 아예 그냥 달라요. 저는 순정에서 나오는 걸 좀 선호하기 때문에. 네, 그래서 무조건 이왕이면 십칠 년식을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차이가 없다면 그냥, 그냥 가격 저렴하고 컨디션, 컨디션 좋은 거 잘 찾아서 구매하세요라고 하, 저도 하겠, 하겠는데 그게 아니니까. 십칠 년식부터 정말 많이 변했으니까. 그래서 저는 무조건 십칠 년식을 좀 추천드리고 있어요. 제 주변 분들한테는 십칠 년식 또는 에어 서스펜션 들어간 거 무조건 추천합니다. 무조건. 에어 서스펜션 들어간 거는 나중에 내가 튜닝을 하고 싶어도 이건 지금 뭐 바꿀 수가 없으니까. 아니면 뭐 그냥 싸제 그 에어 서스펜션을 누가 달 거야, 카이엔에다가. 말이 안 되잖아 또 그것도. 그래서 순정으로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는 모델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말 정말 신기해요. 포르쉐가 세팅한 에어 서스펜, 에, 에어 서스펜션이 어, 저속에서는 그냥 괜찮다 싶다가도 이 요철이나 잔진동을 또 다 그냥 다 걸러줘요 그냥. <laughs> 진짜 야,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구나 에어 서스펜션을. 참 이것도 참. 근데 요즘 나오는 카이엔은 또 더 좋잖아요. 또 요번에 신형은 뭐 쓰리 챔버인가? 뭐 하여튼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엄청 좋은 것 같던데 그것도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무조건 에어 서스펜션을 추천합니다. 아니면 꼭 시승 한번 해보세요. 어떤 기회가 된다면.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이 제가 이 매물을 되게 오랫동안 기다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때 당시에 카이엔 자체가 라인업에서 엔트리잖아요. 그냥 뭐 구천만 원 스타트에서 뭐 얼마 비싸지도 않은, 그러니까 포르쉐 치고 비싸지도 않으니까 사람들이 또 디젤 모델이야. 터보 뭐 이런 지티에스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S도 아니고 그냥 디젤이잖아요. 그냥 삼 점 영 제일 베이스 모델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옵션을 많이 안 넣어요, 사람들이. 그나마 포르쉐를 알거나 경험해보신 분들은 필요한 것들을 좀 많이 이렇게 좀 아니까 느는데, 모르시는 분들이 카이엔 에스유브이를 그냥 사는 사람들한테는 이 옵션 자체가 비싸다고 느껴지니까 많이 선택을 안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포르쉐를 알고 경험해보신 분들은 아, 이 옵션 필요하지, 저 옵션 필요하지, 뭐 이제 이런 걸 아니까 막 넣거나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 이제 제일 저, 저렴하게 이제 포르쉐 카이엔을 사시려고 하는 분들한테는 아마 좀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게 같은 포르쉐나 뭐 페라리도 그렇죠. 뭐 같은 차인데 달라요. 다른 차예요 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무슨 말이야? 그게 같은 차인데 왜 달라? 무슨 말장난이야. 근데 아마 이 말에 공감하시는 분 계시죠? 분명히 이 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 그치 맞아, 그치, 다 공감하시잖아요. 어떤 카이엔은 이 이제 여기 시계도 없고 이제 크로노 게이지도 없고, 또 어떤, 어떤 거는 뭐 이제 이 스티, 페라리 같은 건 뭐 스티치도 없, 뭐 다르고 다 옵션이잖아요. 다 이제 이름은 카이엔인데 <laughs> 출고 옵션 자체가 다릅니다. 완전 다릅니다. 그냥. 그래서 보통 포르쉐 구매하실 때 항상 이제 요구하는 게 있잖아요. 우리 중고 거래나 아니면 무슨 하여튼 이 개인 직거래할 때 옵션표 좀 주세요. 그래서 옵션표 확인하고 출고 옵션표 확인하고 그러, 그러면서 이제 시세가 정해지고 그러면서 이제 구매하는 거니까. 그래서 싸다고 덥석 구매하시면 또 안 돼요. 옵션 무조건 확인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 말하는 중에 출발할 때 파주나 다녀와야겠어요 이랬는데, 제가 왜 본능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왜 지금 서강대교를 앞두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미친놈인 것 같아요. 제가 왜 그러지? 그리고 심지어 또 차까지 막혀. 이전까지는 제가 진짜 생각이 없다가 어, 차가 왜 막히지 파주 가는데 이랬다가 지금 보니까 서강대교가 앞에 있어요. 야, 이거 레전드인데요? 정신이 이렇게 없네요 진짜. 무슨 생각하는지도 모르겠고, 아 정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냥 아무 말 대잔치긴 한데 누군가가 분명히 이 카이엔 <clears throat> 디젤 모델을 구매하시기 전에 유튜브를 찾아봤는데, 그래도 뭐 운이, 이게 운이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어찌 됐던 간에 제가 올린 이 아무 말 대잔치 영상을 보면서, 아, 제가 에어 서스펜션 호소인이거든요. <laughs> 이거를 분명히 보시고 제 말에 이제 <clears throat> 이 제 호소를 좀 듣고 나서 이제 분명히 꼭 에어 서스펜션 있는 거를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정말 좋습니다. 보통 우리 또 그러잖아요. 똑같이 뭐 바지, 옷, 뭐 이런 시계 같은 것도 명품, 명품 하는 이유가 작은 차이잖아요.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드는 거고, 저는 이 에어 서스펜션의 가치를 정, 저는 왜 사람들이 이렇게, 아, 대부분 얘기하면 아, 그거 고칠 때 비싸잖아 이러는데, 아, 그건 고칠 때 얘기하시고 고칠 때 생각하세요, 그거는. 그리고 심지어 내구성도 좋더라고요. 이거 느낌 정말 좋습니다. 네, 이게 그래서 운전하면서도 그러니까 불쾌한 느낌을 걸러줘요. 많이 진짜 걸러줘요. 불쾌한, 그러니까 이 노면에서 이제 올라오는 충격이나 뭐 이런 것들, 이 불쾌한 느낌들을 얘가 정말 많이 없애줘요. 그래서 저는 그냥 물론 호소인으로서 그냥 말씀드리는 거니까 또 참고해서 또 <laughs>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이쓰리 카이엔도 에어 서스펜션 있는 모델, 그 보통 이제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글 보면은 피에이에스엠이랑 에어 서스펜션 들어가 있는 걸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라고 다들 대부분 또 그래요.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러니까 괜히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간혹가다 이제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몇몇이 되게 그냥 아무렇지 않게 아 뭐 비교해봤는데 별 차이가 없던데요. 그래서 저는 없는 걸 그냥 계약했어요. 이게 맞나 싶어요. 이게 보통 서스펜션 이게 추가 옵션 비용이 한 오백만 원, 오백오십만 원인가? 이 정도 하고 하는데 참 그거를 아무, 아무 차이가 안 난다고 하니까 또 생각보다 싸지 않아요? 포르쉐 순정 에어 서스펜션인데 옵션으로 오백만 원 정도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 또 생각보다 싸잖아. 봐봐. 그러니까 물론 고칠 때는 또 <laughs> 나오겠지만 처음에 출고할 때 그 옵션 비용은 그렇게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laughs> 무조건 넣어야 돼요. 무조건. 어떻습니까? 지금 카메라 위치가 다른 리뷰어들과 다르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조수석에서 이제 저랑 동, 같이 이제 이 차를 타고 주행하는, 동승하는 기분으로 지금 이제 시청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해서 저랑 같이 동승하는 기분으로다가, 네, 저작권 이런 문제만 노래 좀 들으면서 드라이브 딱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제 그거는 할 수가 없는 부분이어서 아쉽긴 하네요. 그게 아, 진짜 미쳤습니다. 탈 때마다 제가 마음에 들어요. 정말 아 이거는 무조건 내 선택이 맞았다. 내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 내가 에어 서스펜션 있는 걸 고집하길 잘했다. 기다리길 잘했다. 정말 그 생각밖에 없습니다. 저는 진짜로. 이게 심지어 이게 옵션이 보통 다른 일반 이 구오팔 기준으로 다른 카이엔들, 일반적인 카이엔들 보면은 십구 인치 깡통 휠이거나 이십 인치 깡, 아, 이십 인치 뭐 이런 스파이더 휠이에요. 근데 제 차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 인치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승차감이 사실 좋을 수가 없는 뭐 환경이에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 근데 정말 <laughs> 이 에어 서스펜션 하나로 끝입니다, 그냥.